오늘 계속 번갈아 탈 때마다 이제 생각이 조금씩 정리가 되기 시작을 하는데요. 근래 한 며칠 동안 아토3를 타다가 오늘 아침에 EV3를 받아서 지금 촬영 장소까지 오면서는 뭔가 좀 꽉 조여놓은 병뚜껑을 조작하는 것처럼 뻑뻑하고 뭔가 둔탁한 이런 움직임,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. 주행 감각을 좀 비유를 하자면 EV3의 주행 감각은 굉장히 두껍게 덧바른 유채화 같은 느낌이라면은 아토3는 가볍고 좀 산뜻한 수채화 같은 이런 느낌이라고 비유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도심에서 일반적인 패턴으로 주행을 할 때 그런 차이가 좀 느껴졌었는데, 굽이길에서 이 길 아토3로 아까 달렸을 때 자연스러운 롤이나 뭐 피칭이나 다이브 이런 것들을 허용을 하면서 약간 내가 예측하는 움직임을 차가 그대로 보여줘서 자연스럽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이 운전의 템포를 좀 앞당기고 좀 속도를 높이게 되면은 뭐 그 안정성에 있어서, 안정적인 느낌에 있어서는 EV3가 확실히 한 수입니다. 플랫폼의 세대 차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거의 한 세대, 한 세대에서 1.5세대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.